돌이 되는 거예요. 흰 돌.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돌 시리즈 계속 모아서 한번 연구하고 살피고 그 가운데 기도하면 돌이 다 아버지와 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흰 돌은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위에서 흰 옷을 입고 신부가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그 반석, 반석 위에 지은 집, 지혜로운 사람이다. 여러분, 절대 풍랑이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이 다 이뤄놓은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명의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그 반석이 되어진 것을 여러분 말씀으로 선포하고 믿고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견고한 집으로 세워나갈 것입니다. 근데 말을 듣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믿지 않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행하지 않는 거예요. 바른 믿음은 여러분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자다. 풍파가 창수가 나며 다 무너진다, 무너진다. 우리 아버지가 거하는 집입니다. 저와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지어져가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아버지의 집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리면서 아버지가 거하는 그러한 그 임재 속에 여러분 집을 잘 짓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오직 예수님 부르시고 기도합니다.